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케이랜 뉴스입니다. 새만금 국제공항에 대한 예비 타당성 조사를 놓고 정부와 전라북도가 대립하고 있습니다. 이낙연 국무총리는 새만금 국제공항 건설 사업의 예비 타당성 조사를 면제하긴 어렵다고 밝혔습니다. 반면 전라북도는 이미 예비 타당성 조사가 마무리된 사안이라며 내년 정부 예산의 기본계획 수립 용역비가 반영될 수 있도록 총력을 기울이겠다고 강경한 태도를 보이고 있습니다. 전라북도는 새만금 국제공항 건설은 김제공항 건설 및 군산공항 확장 사업의 연장선으로 전북권 공항은 이미 과거 정부에서 예타 면제가 마무리된 사안이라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지난 오일 대구시청에서 사회복지정책 지역 순회 토론회가 열렸습니다. 이번 토론회는 지역사회를 중심으로 포용적 복지의 구체적 실현 방안을 모색하고 다양한 의견을 수렴하기 위해 마련됐습니다. 박능후 보건복지부 장관은 지역사회에서 실현 가능한 포용적 복지정책에 대해 논의가 활발하게 이루어지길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지역 순회 토론회는 이후 부산과 전주, 대전, 춘천 등 주요 권역별 토론회를 개최하고 서울에서 종합토론회를 개최할 예정입니다. 행정안전부와 광주시, 전라남도가 정부혁신 현장 토론회를 공동 주최했습니다. 지난 오일 열린 이번 토론회에서는 내가 경험한 정부혁신이라는 주제로 생생토크가 진행됐습니다. 또 광주, 전남의 정부혁신 우수 사례도 발표됐습니다. 이후 참석자들은 정부 및 지자체 혁신정책 방향에 대해 토론을 이어갔는데요. 현장에서 나온 이야기들은 향후 정책에 반영될 예정입니다. 서울시가 블록체인 산업을 활성화하기 위한 계획을 발표했습니다. 지난 삼 일 스위스 주크에서 블록체인 도시 서울 추진 계획을 발표했습니다. 서울 마포와 개포에 오 년간 천이백억 원을 투자해 세계적 규모의 블록체인 집적단지를 조성합니다. 또 서울시 행정의 블록체인 기술을 우선 적용할 계획입니다. 박원순 서울시장은 서울이 블록체인 산업 생태계 중심이 되도록 뒷받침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충북 청주 오송 바이오밸리의 첫 종합병원이 문을 열었습니다. 베스티안 메디클러스터 오송병원이 지난 사 일 본격적인 의료 서비스를 시작했습니다. 오송병원은 총 사업비 육백삼십칠억 원을 투자해 지하 일 층, 지상 칠 층 규모로 건립됐습니다. 오송병원은 오송 베스티안 메디클러스터를 중심으로 바이오의학, 의료정보기술 연구 및 의료기기 제품 등을 생산하는 상생협력 클러스터 체계도 구축할 계획입니다. 경기도가 청소년 보호법을 위반한 업소를 대거 적발했습니다.
경기도가 지난 팔월 육일부터 구월 사일까지 경기도 내 피씨방, 주점, 담배 소매점 등 구백팔십이 곳을 집중 단속한 결과 청소년 보호법을 위반한 열여섯 개소를 적발했습니다. 적발된 열여섯 개소는 청소년을 불법 고용하거나 청소년에게 술, 담배를 판매하는 등의 불법 행위가 적발됐습니다. 경기도 특별사법경찰은 이들 열여섯 개 업소를 형사 입건하고 해당 시군의 영업정지 등 행정처분을 의뢰할 계획입니다. 대전시가 오늘부터 전기 시내버스를 운행합니다. 오늘부터 본격적으로 운행되는 전기 시내버스는 급행 일 번과 삼백십일 번 각 한 대씩으로 동절기를 포함해 육 개월간 시범 운행됩니다. 대전시는 이번 시범 운행을 통해 전기 시내버스 확대 운행 방안 등을 마련할 예정입니다. 대전시 관계자는 친환경 버스 확대 방안을 마련해 대기 환경을 개선하는 데 일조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오늘의 브리핑입니다. 행정안전부가 중앙부처와 시도 및 공공기관의 재난관리 역량을 강화하기 위해 컨설팅을 실시합니다. 이번 컨설팅은 이천십팔 년 재난관리 평가 결과 미흡평가를 받은 삼십 개 기관과 내년부터 재난관리 평가 대상이 될 열네 개 시범기관을 포함해 총 마흔네 개 기관을 대상으로 시행됩니다. 행정안전부는 컨설팅 효과를 극대화하기 위해 외부 전문가 위주의 컨설팅 추진단을 구성할 예정입니다. 광주광역시가 설계와 시공 등이 부적정하게 처리된 사업장을 무더기로 적발했습니다. 광주시 감사위원회가 시공 중인 대형 공사장과 올해 상반기 준공된 현장 위주로 컨설팅 감사를 실시한 결과 열여섯 건의 위반 사항을 적발했습니다. 광주시 감사위원회는 적발된 사항에 대해 해당 기관과 관계 공무원 스물다섯 명은 주의 시정 조치하고 오억 오천오백만 원의 재정상 처분 조치를 내렸습니다. 지난달 소비자 물가가 일 점 구 퍼센트 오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올여름 폭염의 여파로 농산물 가격이 오른 데다가 전기요금 일시 인하가 종료되면서 오름폭이 확대된 것으로 분석됩니다. 정부는 전반적인 물가 흐름은 안정적이지만 상승폭이 늘어난 만큼 물가 관리에 나서겠다고 밝혔습니다. 내년부터는 저소득층 일 세 미만 아동의 의료비가 낮아집니다. 보건복지부는 지난 오일 의료급여법 시행령 일부 개정안을 입법 예고했는데요. 개정안은 의원급 의료기관에서 일 세 미만 아동이 외래 진료를 받는 경우 현행 본인 부담금 천 원을 면제하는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또 병원급 이상에서는 본인 부담률이 현행 십오 퍼센트에서 오 퍼센트로 낮아집니다. 중앙행정기관의 인사비리에 대한 내부 고발이 폭증하고 있지만 실제 감사는 제대로 진행되지 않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인사혁신처 자료에 따르면 지난 이천십오 년 이후 올 팔월까지 총 사백구십이 건의 신고가 접수됐지만 수시감사는 네 건에 그쳤습니다.
이는 감사 인력이 부족하기 때문인데요. 더불어민주당 이재정 의원은 인사혁신처가 감사 인력 확충 등을 통해 보다 내실 있는 정기감사를 담보하고 수시감사를 확대하는 개선 방안을 강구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경남 김해시가 김해 신공항 건설에 대해 반발하고 있습니다. 김해시는 국토부가 제안한 건설안은 소음 피해와 위험이 상존한다며 실질적인 피해 예방 대책을 요구했습니다. 김해시 관계자는 신공항 건설이 강제로 추진되는 일이 없도록 각 단계별로 적극 대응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대구시가 도시재생 뉴딜 사업이 진행되는 지역 주민 의견을 반영합니다. 대구시는 오는 십 일 도시재생 선도지역 다섯 곳을 대상으로 지역 주민과 관계 전문가 등의 의견을 들을 예정입니다. 대구시 관계자는 이번 공청회를 시작으로 주민과 함께 지혜를 모아 성공적인 도시 재활성화를 위한 기초를 다지겠다고 말했습니다. 이상으로 케이랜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